이렇게만 살았으면 우리 평생 행복했겠다. 나 좋아하냐고.
응.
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. 우리이혼했어요2 패널들은 매회 지연수 일라이를 보며 가슴 아파했습니다. 민수를 생각하며 또 둘의 사이에서 흐르는 사랑 재결합을 기대해 볼만하다며 웃음을 주었습니다. 서로 다투면서도 서로 챙겨주는 모습이 매회차 선보여 알 수 없는 분위기였습니다. 지연수는 일라이와 헤어진 후 아들만 바라보며 지냈다고 합니다. 또한 일라이도 지연수와 헤어진 후 민수와 연수씨만 그리워하며 지낸 듯합니다. 예고 영상에 지연수가 이렇게만 살았으면 평생 행복했겠다라는 이야기에 많은 시청자들이 눈물을 흘렸다고 합니다. 점점 달달해져가는 일라이 지연수, 다시 시작되는 사랑이기를 바랍니다.
다 그냥 옛날 일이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어떻게 살 건지만 같이 사는 동안 내가 최대한 내가 해줄 수 있는 거는 다 해줄 테니까 그게 내 바람이야. 생각하면서 살았으면 좋겠어. 못했던 것들 이혼하고 나서 내가 해주는 거라고 생각하고.
너 뭐 먹어?
<laughs>
이게 부부다. 그래. 그죠? 그러니까 가끔 막 싸우다가 어이없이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싸우다가 웃는다 이 둘은. 귀여워.
나한테 뭐 궁금한 건 없어?
아 뭐야, 소개팅이야 뭐야. 갑자기 막.
나 너한테 한국에서 살았으면 좋겠다고 말했으면 좋겠지.
뭐야?
아, 이 사람이 날 필요하면 좋겠다라는.
행복해요?
응, 민수를 볼 수 있어서 행복해.
기뻐하는 모습 보니까 정말 좋아. 재밌을 것 같은데?
아빠가 안아줄까? 이제 아빠랑 사진 찍자.
이렇게만 살았으면 우리 평생 행복했겠다.